안녕하세요. 포티넷 코리아의 이창훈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가속화의 최적인 포티넷이 제공하는 유무선 통합 보안 네트워크에 대해 아주 쉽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프라는 점점 복잡해지고 관리 및 제어가 그리고 보안에 취약한 상태로 놓여지게 됩니다. 사용자들은 새로운 device를 사용하면서 네트워크의 안팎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device는 새로운 것들이 나오게 되면서 새로운 시스템 생태계를 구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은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 어플리케이션들이 어, on-premise나 클라우드에 있게 되는 하이브리드 인프라 환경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는 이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즉 디지털 가속화를 위한 빠르고 안전한 네트워크가 필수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네트워크들을 사용자나 device들이 연결이 되게 되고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게끔 되게 됩니다. 디지털 가속화를 위한 지능형 차세대 네트워크로 가기 위해서는 한 여섯 가지 정도의 중요한 부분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는 가시성 부분입니다. 네트워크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네트워크에 어떠한 device나 사용자가 연결되어 있는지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security입니다. 이전에 보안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만 방어를 했다고 하게 되면 지금은 내부에서도 발생되는 여러 가지 보안 사고들이 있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위해서 당연히 내부에서도 보안이 필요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가용성. 이 부분은 네트워크가 보다 쉽게 확장하고 보다 쉽게 어, 새로운 솔루션들을 도입할 수 있을 때 적용하는 그런 가용성이 좀 필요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퍼포먼스. 당연히 어, 내부 네트워크는 어, 사용자들이 이전에는 백 메가 뭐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해, 했다고 하게 되면 지금은 뭐 일 기가 아니면은 십 기가까지도 사용되는 환경이 되게 됩니다. 또한 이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즉 단순히 그냥 장비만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통합적으로 네트워크를 관리할 수 있는 관리 솔루션들이 이제 필요해지게 되고요. 이런 것들을 또한 파악할 수 있는 이벤트나 이런 로그들을 분석을 통해서 자동화로 대응할 수 있는 솔루션도 필요해지게 됩니다. 차세대 지능형 네트워크를 위한 포티넷의 LAN Edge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네트워크를 구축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네트워크 장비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즉 유선 네트워크를 위한 스위치가 필요하게 되고요. 무선 네트워크를 위한 에이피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물론 내부 네트워크를 보호하기 위한 보안 장비인 방화벽이 필요하게 되죠. 그리고 이 방화벽은 내부 네트워크에 연결이 되게 됩니다. 유선 사용자들은 스위치에 연결돼서 사용을 하게 되고, 무선 사용자들은 스위치에 각각 에이피들이 연결이 되게 되고, 이 에이피들은 무선랜 컨트롤러라고 하는 중앙 통합 관리 장비를 통해서 관리가 되게 됩니다. 물론 이 에이피들은 어, 기존의 단독형처럼 동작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컨트롤러를 통해서 각각 통합 관리 및 제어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컨트롤러는 무선에 대해서만 통합 관리 및 제어를 하게 되고요. 스위치인 유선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통합 관리 및 제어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반면에 포티넷은 기본 구성은 비슷하지만 실제 동작하는 개념이 다르게 됩니다. 포티넷 같은 경우는 포티게이트라는 차세대 방화벽이 있게 되고요. 그 밑에 포티스위치, 포티에이피들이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게 됩니다. 포티게이트 차세대 방화벽은 이 안에 무선랜 컨트롤러, 유선랜 컨트롤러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스위치들을 통합 관리 및 제어하게 되고요. 에이피들도 당연히 이 차세대 방화벽인 포티게이트를 통해서 통합 관리 및 제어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 포티게이트가 기존에 쓰시던 방화벽과 다르게 유선과 무선 네트워크를 한 번에 다 통합 관리 제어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당연히 이럼으로 인해서 네트워크에 대해서 가시성을 예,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스위치 및 에이피는 기존처럼 개별적으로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유티피 케이블을 연결만 하게 되고, 그리고 전원만 공급을 하게 되면 바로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보다 쉽게 구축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주게 됩니다. 포티넷 랜엣지 솔루션은 아까 보신 것처럼 on-premise 환경에서만 통합관리 및 제어하는 것이 아니고 클라우드 기반의 중앙관리 옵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티게이트 클라우드에서 포티게이트와 스위치 그리고 에이피를 통합관리 및 제어할 수 있는 관리 옵션을 제공하게 되고요. 당연히 포티게이트가 연동이 되고 밑에 스위치나 에이피들을 통합 관리를 하게끔 해주게 됩니다. 또한 기존의 고객들이 만약에 포티게이트가 있으면 관계가 없지만 새로 도입하는 고객들은 포티게이트가 없다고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포티스위치, 포티에이피를 통합 관리할 수 있는 FortiLAN Cloud 옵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FortiLAN Cloud는 앞서 보신 것처럼 FortiGate가 없는 상황에서도 FortiSwitch 그리고 Forti에이피를 통합 관리 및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FortiSwitch와 Forti에이피는 최근에 화두인 SASE 솔루션하고도 연동이 될 수 있는데요. 어, 사용자들이 에이전트가 설치하는 것이 아니고 원격 사무실이나 원격 사용자들을 위해서 안전하게 인터넷 액세스를 위한 어, SASE endpoint로서 FortiSwitch와 Forti에이피를 사용하여 SASE로 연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네트워크 운영 및 관리를 위해서 머신러닝 기반 인공지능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떻게 네트워크의 운영에 도움이 되느냐, 기본적으로는 상태 및 전체 네트워크 구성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근본적인 원인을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고요. 또한 전반에 걸쳐서 어, 모든 네트워크에 대한 디바이스의 어떤 로그나 이벤트들을 예, 파악을 해서 분석할 수 있도록 해주게 됩니다. 또한 장애나 이런 부분들을 보다 쉽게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대처를 하기 위해서 거기에 맞는 어, 구성 변경에 대한 가이드까지 제공을 해주게 되고요. 이럼으로 인해서 학습된 머신러닝 기반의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보다 효율적인 네트워크를 우-, 어, 운영할 수 있게끔 예측을 하도록 도와주게 됩니다.